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골든크라운 홈트 오늘 돌아왔습니다. 오늘 할 운동은 219칼로리 5번 태우기.
운동 5번.
네, 자, 세 가지 동작으로 합니다. 첫 번째 동작은 버피, 점핑잭. 자, 우선 손을 바닥에 터치 하고 발 뒤로 빼서, 자, push down, push up, 올라와서 그대로 하나, 둘 동작까지. 동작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동작으로 갑니다. 두 번째 동작은 니드 투 엘보우. 팔꿈치를 무릎에 터치, 터치, 터치 할 건데 동작이 좀 힘듭니다. 힘드신 분들은 무릎을 댔다가 요렇게라도 가져올 수 있게 연습을 할게요. 자, 세 번째 동작은 3 포인트 v-up. 자, 첫 번째는 무릎 터치, 두 번째는 정강이 터치, 세 번째는 발끝 터치. 다시 무릎, 정강이, 발끝. 자, 너무 힘드신 분들은 무릎을 접어서 라도 올라올 수 있게 동작을 만들어 볼게요. 자, 오늘 운동 시간은 30초 운동 하고 10초 휴식을 5번 할 거예요. 첫 번째 동작 30초 운동 10초 휴식, 두 번째 동작 30초 운동 10초 휴식, 세 번째 동작 30초 운동 10초 휴식을 5번씩 갑니다. 자, 첫 번째 동작 천천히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 갑니다. 3, 2, 1. 자, 버피 투 점핑잭. 하나, 둘, 하나, 둘. 1라운드 천천히 갈게요. 그렇죠. 벌써 4개, 5개, 한 개 더 할 수 있겠네요. 자, 6개까지 했어요. 힘드신 분들은 5개씩 할 수 있으면 6개 넘게. 자, 니드 투 엘보 준비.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자, 11개까지 했습니다.
<laughs> 이게 왜 힘들죠?
적어도 10개씩 갈게요.
<laughs>
자, 준비, v-up. 출발. 무릎, 정강이, 발끝. 하나, 둘, 무릎, 정강이, 발끝, 셋. 다시, 넷, 다섯,
야!
여섯.
아,
자, 적어도 5개, 10개, 5개씩은 해볼게요. 조금 더 빠르게 합니다. 준비, 출발.
아우, 내 복근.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드시면 더 천천히. 여섯, 일곱. 자, <laughs>
복근이.
엎드려서 다시 팔꿈치 무릎. 출발. 하나, 둘, 셋, 넷. 너무 힘드시면 무릎 대고라도 다섯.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복근이.
자, 복근이 생기고 있습니다.
복근이 너무 아파.
자, v-up 출발! 무릎, 정강이, 하나. 너무 힘들면 무릎 접어서라도 움직여볼게요. <laughs> 자, 세 번째, 셋. 이렇게라도 움직여볼게요. 무릎, 정강이, 발끝, 넷.
우와!
다시 무릎, 정강이, 발끝, 다섯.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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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배야!
개수가 줄어들어요.
배가 너무 아파.
자, 세 번 남았습니다. 다시 준비. 출발. 버피 투 점핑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다시 니드 투 엘보우. 더 나왔습니다. <laughs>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야,
다음 v-up.
복근이 너무 아픕니다. <laughs> 복근이 아파요.
출발. 자, 무릎.
와,
정강이 발끝. 힘들면 무릎 접어서라도 폈다가 정강이 발끝.
우와, 우와, 우와,
셋. 다시 무릎. 정강이 발끝.
우와, 우와, 우와,
다섯. 다시 무릎. 정강이 발끝.
우와,
일곱.
우와,
하나 하나. 자, 무릎.
우와, 우와, 아이씨, 아,
정강이 발끝. 여덟. 거기 나가면 안 나와요.
아,
자, <laughs> 두 번 나왔습니다.
아,
준비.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더. 뻥입니다. <laughs> 자, 니드 투 엘보우. 자, 준비. 2, 1, 출발. 하나, 둘, 셋, 넷. 터치 힘들면 조금씩이라도 움직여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야, 야, 복근이 너무 아파요.
복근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복근.
자, 준비. 자, 출발. 무릎.
이, 이, 이,
정강이. 발끝. 하나.
우, 우와,
무릎. 정강이. 둘.
우와,
다시 무릎. 정강이.
우와, 우와,
발끝. 셋. 무릎.
우, 우와,
정강이. 발끝.
우와,
하나, 하나, 5초. 하나 더. 하나 더.
우, 우와, 빨리!
2초. 하나 더.
아, 복근아.
자, 배가 찢어지는 느낌이 나니까 마지막 최대한 빠르게 합니다.
배가
마지막 라운드 출발.
너무 아파. 너무 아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오케이.
와.
<laughs> 자, 니트 엘보. 자, 준비. 2, 1. 터치, 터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초 전.
아이고. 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 v-up. V-up 마지막. 자, 5초 전.
아, <laughs> 미치겠다. 와, 미치겠다.
자, 출발. 자, 무릎.
빨리.
정강이.
빨리.
발끝.
와.
하나. 빠르게.
아.
둘,
우.
셋.
와.
빨리. 셋.
우와.
15초.
우와.
발가락.
우와.
다섯,
우와.
여섯, 5초.
우와.
3, 2, 1.
우와. 야.
하.
야. 야. 하.
자, 배가 너무 아프면 엎드려서 손은 가슴 옆쪽에 두고 쭉 밀어서 천장 한번 보시고요.
하.
자, 고개 왼쪽으로 한번, 오른쪽으로 한번, 다시 왼쪽, 오른쪽. 다시 제자리. 자, 이렇게 눈이 오는 날에도 복근을 만들 수가 있어요. 복근이 요렇게 나올 거니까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자, 적으면 5개에서 10개까지, 많으면 15개씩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또 만나요.